네, 안녕하세요. 도착했습니다. 아, 오늘은요, 아, 제가 드론을 좀 연습하려고요. 아, 여기 공원에 좀 나왔고요. 제가 얼마 있다가 어, 드론하고 어, 이 카메라로 좀 촬영할 게 있어가지고 좀 부탁이 들어와서, 제가 드론을 샀는데 몇 번 안 날려봤거든요. 하, 그래서 조금 이제 좀 촬영이 있을 때까지 좀 자주 날려봐야 될 것 같아요. 자유자재로 막 제가 조종을 하려면 손에 익어야 돼가지고 네, 날리러 나왔습니다. 지금 바람이 약간 부는데 뭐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맞다. 이거 빼야 되는구나. 이 케이스를 끼우게 되면 여기 못 껴요. 그래서 요거를 아예 빼줘야 돼요. 끼워주고요. 기체를 꺼내서 네, 이렇게 끼우고요. 오늘 제가 많이 안 날려서 그런데 거의 할 때마다 업데이트를 해야 돼요. 제가 그리고 이거를 하나 샀는데 이게 생각보다 비싸요. 이게 뭐냐면 네, 이 앞에 카메라에 어, 빛을 좀 광량을 줄여주는 필터예요. 이걸 왜 쓰냐면 낮은 셔터 스피드를 쓰기 위해서 그렇거든요. 지금 뭐 환하지 않아 가지고 필요할지 모르겠는데 제가 필요한 세팅을 하고 음, 그 값이 안 나온다면 이제 이게 필요할 거예요. 제 원하는 대로 안 나왔을 때는 이게 필요할 거예요. 근데 오늘 왠지 안 쓸 것 같다 이거. 제일 센 거를 한번 끼워볼까요? 제일 센 거. 네, 이렇게 꼈고요. 어, 괜찮게 나오는 것 같아요. 제일 센 거 끼우니까 괜찮네. 네, 그럼 전 비행을 이제 즐기겠습니다.
네, 비행 다 끝냈고요. 이제 정리하고 들어갈게요. 아, 오늘 원래 저쪽 영랑호 끝에 있는 그 카페에 가려고 그랬는데, 어, 지금 제가 타고 온 이 전동 킥보드 배터리가 얼마 없어서 거기까지 갔다가 만약에 떨어지면 끌고 가야 되거든요, 집까지. 그래서 지금, 지금 고민 중이에요. 그래서 <clears throat> 아직 두 칸이 있긴 한데 아, 못 믿겠어가지고. 자, 저는 그러면 요거 들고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접고, 아, 저쪽 영랑호 끝에 카페로 한번 가볼게요. 지금 시간이 여섯 시가 좀 안 됐네요. 네, 가봐서 거기서 좀 차 마시면서 또 찍고요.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집에 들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뿅! 아, 제발 조금만 더 가. 조금만 더 가자.
아, 안돼 안돼. 아, 제발 카페까지만 가자. 안돼. 다 왔는데 배터리가 없어요. 걸어가야지. 네, 여러분 여기입니다. 연고 맞나? 오픈인데 오픈. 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 와가지고요. 녹차라떼랑 쿠키 하나 시켰습니다. 음, 아, 달달하니 좋네요. 음, 음.
네, 여기가 일곱 시까지인데 네, 한 오십 분 정도 남았어요. 아무가. 아, 배터리도 없는 거. 네, 카페에서 네, 다 먹고요. 지금 집에 가고 있어요. 아, 지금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끌고 <laughs> 집까지 가야 돼요. 여기서 한 이 속도로 가면 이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아, 충전을 안 해놓은 탓이죠. 아, 근데 여기 카페가 어, 생각보다 되게 좋네요. 좀 빨리 닫는 게 흠인데 일곱 시까지 한대요. 그 머신이 되게 특이하던데요. 아까 딱 보니까 수동으로 돼 있어서 뜨거운 물은 이제 안에서 기계에서 보일러에서 데펴져서 나오는데, 어, 이 압력으로 누르는 거는 이제 손으로 눌러가지고 하는 거더라고요. 근데 지금 제가 커피를 시키려다가, 아, 요즘에 커피를 안 먹은 지 좀 됐어요. 아, 뭐 없어서 안 먹은 건 아니고 제가 일부러 좀 이제 커피를 안 먹고 이제 차를 좀 마시려고요. 그래서 좀 안 먹었는데 다음에 한번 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짜 저거 수동으로 한 거 좀 맛보고 싶다. 어떤 맛인지. 네, 지금 아, 해가 저물어 갑니다, 지금. 네, 여기가 영랑호 전경입니다. 멋있죠? 아따, 멋있구만. 네, 엄청 멋있네요. <clears throat> 네, 집에 가려면 한 십오 분 정도 남았는데, 아, 여기가 멋지니까 여기에서 인사를 드릴게요, 여러분. 아, 저는 이제 매일매일 여러분을 좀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매일매일 찍고 영상 찍고 편집해서 매일매일 좀 업로드 하고 싶어요. 아, 내일은 모르겠어요. <laughs> 내일은 확실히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어떻게든 찍겠습니다. 네, 그러면 들어갈게요, 여러분. 안녕. 내일 봐요.